뭐야? 빗질하자, 빗질. 뭐야? 털 이게 뭐야? 털이, 털이. 어메, 어메, 털 다 엉켰어. 이봐, 이봐, 이봐. 이 뭐야? 이거 어떡해? 뭐야, 이거 어떡해? 이거 어쩌냐고. 말을 해보라고. 그 털 어쩔 건데? 네 대책 있나? 대책 없지? 으아, 더러워. 이봐, 이 털 어쩔 건데? 빗질 좀 하자, 이제. 아니, 갖다 비비지만 말고, 지발. 왜 자꾸 비벼? 뻘렁. 귀여운 뽀예요. 뽀야. 귀여운 뽀예요. 귀여우면 뭐해요? 관리가 안 돼요. 우리 뽀, 엄마, 엄마나, 엄마나. 왜 이러실까? 어머, 왜 이러세요? 빗질 좀 하자. 뭐야? 빗자 좀. 뭐야? 좀 빗자고. 야. 안 만져줄 거다. 니도 빗질 안 하면서 왜 내한테 만지라는데. 안 만질 거거든. 앉아. 엎드려. 손. 아니, 얼굴 말고. 님 들이미는 게 무슨. 아, 들이밀지 마라, 내한테. <laughs> 뭔 자세고. 얼음했나? 아니, 오지 마라. 오지 말라고.